17세 이하이면 2번을 눌러주세요.
여론조사하는 겁니다.
선생님께서 현재 지지하시거나 조금이라도 더 낫다고 생각하시는 정당이나 단체는 어디입니까? 국회 의석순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1번 더불어민주당, 2번 자유한국당 새로운 보수당. 죄송합니다. 선생님께서는 이번 조사의 대상이 아니므로 더 이상 조사가 진행되지 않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께서 현재 지지하시거나 조금이라도 더 낫다고 생각하시는 정당이나 단체는 어디입니까? 국회 의석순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1번 더불어민주당, 2번 자유한국당 새로운 보수당 등의. 죄송합니다. 선생님께서는 이번 조사의 대상이 아니므로 더 이상 조사가 진행되지 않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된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시어 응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의 주민등록상 거주하시는 지역이 경기도 광주시의 퇴촌면, 남종면, 남한산성면, 경안동, 송정동, 광남동이면 1번, 이외 지역이면 선생님의 현재 나이가 만으로 18세 이상이면 1번, 17세 이하이면 2번을 눌러주세요. 선생님께서 현재 지지하시거나 조금이라도 더 낫다고 생각하시는 정당이나 단체는 어디입니까? 국회 의석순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1번 더불어민주당, 2번 자유한국당 새로운 보수당 등의 합당으로 출범한 미래통합당, 3번 대안신당 민주평화당 등이 구성한 공동교섭. 죄송합니다. 선생님께서는 이번 조사의 대상이 아니므로 더 이상 조사가 진행되지 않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